네, 반갑습니다. 오늘 태극진경 5장 84절부터 나오는 구절이 황극신 도수와 대신문 도수에 대한 구절이거든요. 한번 같이 볼까 합니다. 도주님께서 황극신 도수와 대신문 도수에 대해서 보신 구절을 볼 건데요. 그 이전에 구천상제님께서도 황극신 도수와 이제 대신문 도수를 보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먼저 보고 갈까 합니다. 구천상제님께서 1908년 10월 말에 중국 해원공사에 뒤이어서 우리나라의 황극신을 옮겨오는 공사를 진행을 하시거든요. 이렇게 무극진경 8장 164절에 나오는데요. 천지개벽경에도 같은 구절인데 조금 더 쉽게 되어 있어서 천지개벽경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신년 1908년입니다. 겨울에 대선생께서 구천상제님께서 와룡리에 계시더니 천지대신문을 여시고 천지대공사를 보시니라. 이렇게 상제님께서 공사를 보실 때는 종도들이 신명이 오고 가는 것을 다 봤다고 해요. 그래서 천지대신문을 여시고 공사를 보십니다. 그러니까 신명에게 칙령을 내리시고 말씀하시기를 이제 천하의 난국에 있으면서 만세의 도덕 정사를 세우려면 황극신을 옮겨와야 하느니라. 황극신이 이 나라에 올 운수는 청주에 만동묘를 세움으로부터 비롯되었노라. 지금 황극신은 광서제에게 응기되어 있으니 불러오리라 하시면서 제자들은 명에 따라 매일 밤마다 시천주를 읽고 몸소 행법하시니라. 또 하루는 운상하는 일을 명령하시더니 무릎을 치시며 큰 소리로 말씀하시기를 지금 넘어가노라. 조금 지나서 말씀하시기를 운상하는 소리를 어로 어로 하나니 어로는 임금의 행차라. 이제 황극신이 넘어왔노라 하십니다. 이때 대선생께서 윗자리에 단정히 앉으시고 여러 제자들이 명을 받들어 그 앞에 줄지어 서서 백의군왕, 백의장상, 봉조공사를 공경히 집행하니 위가 엄숙하니라. 이렇게 광서제에 응기하여 있는 황극신을 이 땅에 옮겨오게 하리라 하시면서 종도들로 하여금 밤에 시천주를 연속 계속 읽게 하신 거죠. 친히 그 음조를 불러서 알려주십니다. 음을 이제 알려주신 거죠. 그렇게 하시면서 이 소리가 운상하는 소리와 같도다. 이렇게 운상이 뭔지 아시나요? 운상하는 소리를 어로라 하느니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데요.
운상이나 상여, 요걸 상여라고 하죠. 예전에는 초상을 치른 후에 산에 이제 관을 묻으러 갈 때 운반하는 가마와 비슷한 도구를 상여라고 했고, 그 상여를 운반하는 것을 운상이라고 합니다. 요새는 잘 볼 수는 없는데요. 저는 딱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상제님께서 운상할 때 부르는 노래처럼 시천주를, 노래가락을 일러주신 거예요. 그 노래가 지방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대개 상여 앞에 선 사람이 노래를 부르는 거죠. 북망상천 멀다더니 내 집 앞이 북망일세 하면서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오실 날이나 알려주오 이렇게 선창을 하면 그 뒤를 따르는 사람들이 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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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따라한대요. 그 유가족들을 위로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힘들잖아요. 무거우니까. 같이 이제 힘을 이렇게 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형식인데 그 어로를 어로 임금 어자에 길로자 해서 임금이 다니는 길이다라고 이제 동음 이의한 거죠. 상제님께서 이렇게 말에다 기운을 많이 붙이시거든요. 그 말에 어로 임금이 가는 길이니라 이렇게 상제님의 말씀에 황극신이 임금이 가는 길을 따라서 우리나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노래가락으로 시천주를 부르자 그로 인해서 군왕이 가는 길이 만들어졌고, 그 길을 따라 황극신이 광서제를 떠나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광서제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날이 1908년 11월 14일에 광서제는 붕어를 하게 됩니다. 황극신이라고 천자에게 응기되어 있는 신입니다. 천자와 왕은 다릅니다. 천자는 전 세계에 딱 한 분 있는 거예요. 중국의 중원에 이제 천자가 있었는데 그 중국에 계시던 그 천자분들은 뭘 했냐 하면 하늘에 제를 지냈어요. 그 제를 지내는 장소도 따로 있었고 그곳에 24시간 1년 내도록 향이 피어졌답니다. 그렇게 천자는 하늘을 섬기는 사람. 네, 천자. 그 밑에 이제 왕들이 있는 거죠. 천자는 곤룡포도 용이 발톱이 이제 5개면 천자인 거예요. 왕은 3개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 천자에 응기되어 있는 신인 황극신을 이렇게 옮기십니다. 그 다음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역시 천지개벽경에 나오는 구절인데요.
제자가 여쭈기를 이번에 황극신이 명을 받들어 이 땅으로 오매 광서제가 죽으니 그 이치가 무엇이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청나라의 제운이 광서제에 이르러 끝남이니라. 제운 할 때 이 제자가 황제 할 때 제자거든요. 그 황제의 운이 광서제에 이르러 끝났다 말씀하십니다. 그 제자가 여쭈기를 황극신이 동쪽으로 오면 천하의 대중화가 이 땅이 되리니 천국은 앞으로 어떻게 되오리까? 그렇게 하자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있는 곳이 천하의 대중화가 되나니 앞으로 청나라는 여러 나라로 나누어지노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광서제가 붕어한 이후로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 부이, 푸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3살짜리 꼬마 황제가 등극을 하지만 얼마 못 가서 역시 됩니다. 실질적인 마지막 황제는 광서제입니다. 그 다음에 또 상제님께서 황극신이 우리나라로 오게 될 인연은 송시열의 만동묘에서 비롯된다고 밝혀주셨는데요. 우암 송시열 선생입니다. 우암은 진경에도 많이 나오세요. 조선 후기의 성리학자이고 조정에서 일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은 명나라의 후계자인 조선이 명의 마지막 연호인 숭정을 연호로 사용하고 만동묘를 지어서 임진왜란 때 구원병을 보내준 명나라 14대 황제인 만력제와 마지막 황제인 숭정제의 신위를 모셔야 한다고 주장을 했어요. 송시열 선생이 만동묘를 지은 건 아니에요. 그러다가 송시열은 명나라와 조선의 관계를 군신관계로 실은 파악을 하고 명이 멸망한 후에는 우리 조선이 중화문명의 계승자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을 했었어요. 송시열이 죽은 뒤에 그의 제자가 1703년에 스승의 유지 그 뜻을 받들어 충북 괴산에 만동묘를 세우고 명황실에 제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황제의 신위를 모시고 제사를 지낸 거예요. 1703년부터 구천상제님께서 공사를 보신 1908년도에 이미 만동묘가 지어져 가지고 말하자면 신도 그냥 올 수는 없는 거예요. 어떤 연고가 있어야 올 수 있는데 다행히 이렇게 황제를 모시는 사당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올 수 있게 되었다라고 상제님께서 밝혀주십니다. 만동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예전에 일제시대에 1942년에 강제로 만동묘를 철거를 해버려요. 그래서 한동안 터만 남아 있다가 최근에 복원이 되었거든요. 요 지금 보면 계단처럼만 남아있죠. 계단처럼만 남아있는데 지금 복원된 모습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아까 그 계단 밑에서 봤을 때 문이고, 문을 올라가게 되면 옆에서 보면 계단이 이렇게 가팔라요. 굉장히 좁은 거 보이시죠? 예, 폭이 되게 좁아서 옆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옆으로 올라가니까 어떻냐면 공손하고 낮은 자세로, 즉 황제 앞에서 옆으로 걸어 올라가면서 공손해지는 자세가 될 수밖에 없고, 문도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국궁해서 들어가야 되는 그런 문입니다. 그 문을 들어가면 이렇게 만동묘 이렇게 사당 안을 들어가게 되면요, 이렇게 신위가 모셔져 있어요. 세 분의 신위가 모셔져 있거든요. 명나라 황실에 신위를 모셔놓고 제사를 지내는 요 만동묘로 인해서 이제 황극신이 우리나라로 넘어올 수 있는 인연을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명나라 황제의 신위를 모셔놓고 제사를 지내는 곳. 그래서 지금은 복원이 되어서 최근에 복원이 되었어요. 하여튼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어디냐 하면 청주. 그 왜 만동묘 얘기하다가 지금 웬 계곡이에요 할 수도 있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화양계곡입니다. 만동묘가 이 화양계곡 올라가는 길에 있어요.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있습니다. 우암 송시열 선생이 여기 화양구곡에 은거를 했어요. 그러면서 중국의 무의구곡을 본받아서 구곡의 이름을 다 지어요. 1곡 이름은 경천벽이고 2곡 이름은 운영담이고 이렇게 굉장히 절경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름에도 시원하고 가을에도 단풍도 예쁘고 너무 절경이라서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은 갔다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우암 송시열 선생이 공부를 하던 곳이에요. 금사담에 있는 암서재. 요 지금 앞에는 다 계곡이거든요. 그 계곡 건너편에 있는 암서재인데 여기에서 후학들을 가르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요. 여기는 어디냐면 첨성대예요. 첨성대.
이렇게 산 꼭대기에 이렇게 보이죠? 첨성대는 이제 별을 관측했던 곳이라고 하거든요. 요 밑에는 지금 다 계곡이에요. 여기는 지금 첨성대를 이제 밑에서 보고 찍은 곳이고요. 여기 밑에 보면 첨성대 아래 요 전부 다 바위거든요. 이 바위에 이렇게 뭐가 새겨져 있어요. 네, 여기 지금 왼쪽에 여기에 있는 요 글자는 비례부동이라는 글자입니다. 네, 비례부동 뜻은 얘가 아니면 움직이지 말라 라는 뜻이고요. 그 오른쪽에는 여기 보면 석함이 파여져 있죠. 홈이 파여 있는데 이거를 석함이라고 했어요. 그 밑에는 지금 보면 대명 천지 숭정 1월이라고 글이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요 대명 천지 숭정 1월 요 글은 송시열의 글자입니다. 예, 우암 송시열 선생의 글씨이고, 요 비례부동이라는 글자는 숙종 때 판서 민정중이라는 분이 북경에 사신으로 갔을 때 명나라 마지막 황제인 의종의 친필을 구해 와가지고 1674년에 송시열 선생이 새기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옥조빙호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옥조빙호는 사각홈인 석함에서 나왔어요. 요 홈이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요. 요 가까이서 보면 석함이 보이시죠? 안에 이렇게 움푹 파여 있거든요. 요 석함 안에 이렇게 옥조빙호, 예, 그 다음에 여기 만력어필이라고 이렇게 조그맣게 되어 있어요. 글이 생긴 판이 끼워져 있었고, 그 앞에 이제 성문으로 돌로 만든 문으로 봉해져 있었어요. 봉해져 있었는데 어느 날 이 성문이 깨어지면서 글판이 이제 나온 거죠. 그래서 그때 옥조빙호를 새긴 그 석판이 나타났는데 유학자였던 우인규라는 사람이 탁본을 했대요. 근데 이 탁본화가 나서 그 석판이 사라지고 만 거죠. 지금은 어디 갔는지 알 수가 없답니다. 근데 이 탁본이 현재까지 유일하게 전해져 오고 있다고 해요. 안타깝게도 이 석판은 어디로 갔는지 모른다고 합니다. 만력어필 소문자와 옥조빙호의 대문자로 이루어진 이 8개의 글자가 새겨진 판이 있었는데요. 송시열이 이 성문을 만들고 무엇을 어찌 했는지는 모르는데 구전하는 말에 의하면 성문이 열리면 천지가 개벽되고 진인이 세상을 구한다, 구제한다 이런 말이 있었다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석함의 흔적만 볼 수가 있는데요. 옥조빙호의 뜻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옥조는 왜 우리 면류관 있죠? 황제가 이렇게 쓰는 면류관에 앞뒤에 이렇게 유라고 해서 늘어뜨린 옥을 얘기를 한대요. 실을 꼬아서 옥을 깨는 데 쓰는 끈을 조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옥조 하면은 황제의 비유적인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고, 빙호는 얼음을 담는 옥 항아리, 그래서 임금의 마음이 차고 맑아야 한다라는 의미라고 하네요. 그래서 옥과 같이 맑고 깨끗하고 투명한 어떤 일심의 마음을 뜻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거는 황제나 군자가 지켜야 할 마음으로 여겨진다 합니다. 서선서문에도 자신의 마음을 잘 살펴서 인심에, 이제 사사로운 마음에 치우치지 않고 늘 도심을 밝혀서 한결같은 일심으로 일에 처해서 지나치거나 모자람이 없이 누구에게나 알맞게 일상적으로 한결같이 도리에 맞게 한다는 뜻이 정일집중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예, 정일집중. 그래서 그 중을 잡는다는 뜻인데 이게 성인이 전한 심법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마음자리는 한결같이 매일 먹는, 새롭게 매일매일 내가 집중을 해서 마음을 먹는 것이다 라고 이제 전하고 있습니다. 임금을 세운다는 뜻이 황이고, 또 지극히 바른 표준을 세운다는 것이 극, 이게 황극입니다. 그래서 황극신은 새로운 임금을 세운다라는 의미가 되지 않나. 어쨌든 송시열 선생께서 화양구곡의 오곡에, 여기가 이제 오곡이에요. 오곡의 옥조빙호라고 이제 글을 새긴 뜻을 약간은 짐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태극진경 5장 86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제님께서 시종들을 거느리시고 승용차로 화양동에, 아까 화양구곡 있는데 거둥하셔서 만동묘의 묘지와 묘비를 칭감하시며 말씀하시기를, 이곳 청주 화양동은 명청 양국이 공존하는 곳이라. 내가 이곳에 온 것은 황극신 도수와 대신문 도수를 보려 함이니라 하시니라. 다시 암서재를 칭감하시는 동안, 송시열 선생이 후학들을 가르쳤다는 그 암서재를 칭감하시는 동안 해가 저물므로 화양구곡은 다 볼 것은 없지만은 온 김에 오곡까지 보고 가려 하였으나 해가 저물었으니 신도로서 공사하리라 하시고 환화하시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상제님께서 실은 몸이 좋지 않으셨어요. 지금은 길이 잘 닦여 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나 산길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임원분들이 리어카에 담요에 이렇게 해서 상제님을 모시고 올라갔다라고 선비 도민분들께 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구절 한번 보겠습니다.
남일여관이라는 여관에 이제 묵으시게 됩니다. 가정이 되어서야 수라상을 올리고 시자를 하였는데 상제님께서 수저를 상머리에 한번 정절을 하시자 그 순간 갑자기 뇌우 전벽이 천지를 진동함으로 시정들과 여관 사람들이 모두 무섭고 두려워서 몸둘 바를 모르니라. 뇌성벽력이 아주 가깝게 크게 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89절에 보면 상제님께서는 이러한 상황에도 태연히 수라를 진언을 하심으로 금연과 웅교는 물러날 수도 없어 묵묵히 시측하고 있으니라. 뇌전은 한동안 계속되다가 마침내 벼락치는 소리가 그 부근 일대를 때려 부수듯 한번 진동하더니 이내 그치고 소나기만 내리는데 상제님께서 상을 물리시며 혼잣 말씀으로 이제야 신문 공사를 마쳤으니 다시 오지 않아도 되겠구나. 과시 보은지지로다 하셨으나 시종들은 어의를 깨닫지 못하니라. 그 다음 92절에 이제 알아보고 오라 이렇게 하니까 성문이 열린 걸 이제 안 거예요. 이제 만동묘를 대대로 문지기 하던 그 후손 일행에게 말을 합니다. 우암 송시열이 성문을 만들며 그 속에 무엇을 어찌하였는지는 아무도 모르나 그 후 비전되는 전설로는 성문이 열리면 천지가 개벽되고 진인이 세상을 구제하리라 하더이다. 만동묘를 철거한 외경이 그러한 전설을 말살하려고 석수를 시켜 성문을 정으로 쪼아 열려고 했었는데 그때마다 갑자기 청천벽력이 일어나므로 맑은 하늘에도 뇌성이 치니까 혼비백산해서 중지하고 그 흔적을 양회로 때우는 것을 내가 직접 목격하였나이다. 또 지난 3월 27일 밤 자정에 번개와 함께 뇌성이 울리며 비가 쏟아지더니 성문 쪽에서 벽력이 크게 일어 첨성대가 무너지는 듯 진동하므로 전율 경악하고 이튿날 아침에 가보니 석계가 열려 암벽 아래에 깨진 채 떨어져 있고 글자가 새겨져 있었으며 성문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나이다 하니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4월 초에 임규호가 이제 상제님을 배하라고 금연으로부터 들은 화양동 성문을 열린 일을 상고하니 도주님께서 용안에 미소를 띄우시고 침묵하시니라. 규호가 다시 이는 필시 증산상제님께서 청도원에서 짜놓으신 황극신 도수와 대신문 도수가 풀림이 아니오니까 하오니 오직 결자와 해자는 동체니라 하시고 더 말씀이 없으시니라. 결자는 맺을 결자, 해자는 푸는 사람, 즉 맺은 사람과 푼 사람은 동체 하나다라고 말씀을 하셨다 합니다. 황극신은 신명계에서는 황극의 자리에 응기한 신명으로 정사, 정치와 깊은 관련이 있고 황극신이 떠나면 이 정사가 어지러워져 가지고 문란해졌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황극신을 옮기는 이 공사는 혼란한 세상을 바로잡고 후천의 정사를 여는데 아주 중요한 공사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또 작게는 소중화가 곧 대중화가 되리라는 상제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나라가 대중화를 통해 상등국이 되기 위한 꼭 필요한 공사이고 또 나아가 새로운 국제 질서의 변화를 통한 세계 평화를 확립을 이룰 수 있는 근간이 또한 이 황극신 공사입니다. 상제님의 공사인 황극신 도수와 대신문, 대신문이라고 하는 거는 큰 신명이 다니는 문, 이렇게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황극신이 그만큼 큰 신명이시니까 황극신 도수와 대신문 도수를 같이 보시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또 도주님께서 도수를 보심으로 인해서 구천상제님의 도수를 푸셔서 옥조빙호가 글이 이렇게 나타난 것이 이 도주님께서 도수를 보신 표증이기도 하고요. 전설이 내려온 것처럼 도주님께서 후천진인이 되시는 그런 또 증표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도수는 뒤에 1956년에 황극신 도수와 대신문 도수를 도주님께서 내가 완전히 마쳤노라 하시거든요. 태극진경 7장 48절에 나옵니다. 그 이후에 이 도수를 보시고 도주님께서 어디를 가시냐면 바로 부산 도장으로 가시거든요. 부산 도장 어디신지 아시죠? 보수동입니다. 네, 그 이후로 감천으로 가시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옥조빙호와 황극신 공사에 대해서 조금 살펴봤는데요. 우리 그 보수도정이 제자리로 갑니다. 보수동으로 이어를 하게 됩니다. 50년 만에 있는 정말 뜻깊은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이 도가 바로 세워짐에 제자리로 바로 가니 얼마나 기쁜 날입니까? 도주님께서 유명으로 남기셨잖아요. 내가 해오던 대로 하면 되느니라. 그 명을 쫓아갈 수 있어서 참 기쁜 것 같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조금씩 더 마음을 내어서 한 번 더 모이고 한 번 더 유튜브도 클릭도 하시고, 그리고 실시간도 조금 더 들어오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 마음을 모으는, 우리가 정말 똘똘 뭉쳐서 그래서 상제님의 도를 받들고자 할 때 절로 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천상제님으로부터 도주님에 이르기까지 그 도수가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진행 중이다라는 부분 명심하시고, 우리가 기도 모시는 거 절대 작은 거 아닙니다. 3개 공사에 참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함께하고 있는 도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진경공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